할렐루야! 소망과 생명 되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힘과 방패가 되시는 주님의 능력으로 일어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4월 30일 금요일 아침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하 12장 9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애굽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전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솔로몬이 만든 금 방패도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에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국문을 지키는 경호 책임자들의 손에 맡김에 왕이 여호와의 전에 들어갈 때마다 경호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경호실로 도로 가져갔더라. 르호보암이 스스로 겸비하였고 유다의 선한 일도 있으므로 여호와께서 노를 돌이키사 다 멸하지 아니하셨더라. 르호보암 왕은 예루살렘에서 스스로 세력을 굳게 하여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41세라. 예루살렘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여 그의 이름을 두신 성에서 17년 동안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여인이더라. 르호보암이 악을 행하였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함이었더라. 르호보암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선지자 스마야와 선견자 잇도의 족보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르호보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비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또한 어제의 말씀에 이어 르호보암의 통치 내용과 한 나라를 다스린 왕으로서의 그의 평가와 최후가 어떠했는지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온갖 죄악으로 그의 시간들을 허비한 르호보암과 남유다는 그 후로도 많은 고통 속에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 옛날 솔로몬의 영광은 어느새 과거 뒤편으로 숨기어지고 이스라엘의 영광은 찾아보기 힘든 시간이 온 것입니다. 본문 9절 말씀에 애굽왕 시삭의 침략으로 유다 왕국의 모든 보물들은 물론 하나님께 드린 예루살렘 성전의 보물들까지 모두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10절에 솔로몬이 왕국의 위엄을 과시하는 용도로 만들었던 금 방패까지도 시삭의 손에 넘어가므로 더 이상 유다를 지켜줄 그 어떤 근거도 이젠 찾을 수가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르호보암은 빼앗긴 금 방패를 대신하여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국문을 지키는 경호 책임자들에게 맡겨 그가 성전에 올라갈 때 이를 사용하도록 하였습니다. 르호보암은 놋 방패로 금 방패를 대신하려 했지만 그러나 그것으로는 왕의 행차의 위엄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기에 턱없이 부족하고 초라했던 것입니다. 이는 르호보암 왕국의 쇠약함을 여실히 드러내기에 충분했습니다. 12절 말씀에 다만 그가 스스로 회개하고 다윗 언약의 말씀으로 인해 여호와의 노를 돌이켜 완전한 파멸은 피할 수 있었지만 안타까운 결말은 결코 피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금 방패를 대신한 르호보암의 놋 방패는 이제는 돌이키기 힘든 이스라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다윗과 솔로몬이 언약과 믿음으로 이룬 모든 영광의 역사는 르호보암의 불신앙과 죄악으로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었던 것입니다. 순간의 부주의로 모든 것을 잃어버린 르호보암이 아무리 비슷한 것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려 했지만 그것은 이미 때늦은 후회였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믿음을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를 지키는 것 또한 그보다 중요합니다. 지난 시간 쌓아온 신앙의 유산을 잃어버리면 그것은 다른 어떤 것으로도 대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금방패라도 한 나라를 지켜줄 수 없듯이 우리의 인생을 지킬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그나마 여호와의 진노를 돌이킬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고 낮아졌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비록 죄와 철저히 싸워 이길 마음이 부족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지 못한다 하여도 언제라도 스스로 겸비하여 회개하고 주님을 전심으로 찾는다면 결코 주님은 우리를 놓지 않으실 것입니다. 41세의 왕이 되어 17년 동안 나라를 다스린 르호보암은 나라와 백성을 살리는 일에 결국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역대하 11장의 내용처럼 아버지 솔로몬이 죽고 세겜에서 쫓겨났던 르호보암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배반한 북쪽 이스라엘을 장악하기 위해 18만 명의 군대를 일으켰습니다. 또한 나라를 지키기 위해 성읍을 쌓고 각 성마다 지휘관을 두었으며 식량을 비축하고 방패와 창을 확보하는 일에만 온 힘을 쏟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여호와를 구하는 것에 마음을 두지 않았고 스스로 율법을 버리는 죄악을 일삼고 만 것입니다. 그리고 역대하 기자는 13절에 르호보암의 어머니 암몬 여인 나아마를 언급함으로 그의 영적 타락의 원인이 이것에 있는 듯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열왕기상 14장 23절을 보면 그들도 역시 높은 산 언덕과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돌기둥의 우상과 아세라 여신상을 세웠으며 라고 기록되어 있듯이 결국 어머니의 영향을 받은 르호보암은 우상 숭배의 죄악을 저지르게 됩니다. 때늦은 회개로 잠시 하나님 앞에 겸비하는 듯 했지만 온전한 믿음의 유산을 남기지 못한 솔로몬 가문의 실수는 결국 아들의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굳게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여호와를 구하지 않는 삶은 죄입니다. 본질을 벗어난 종교 생활은 우리를 망하게 할 뿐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구하는 삶이 아니고는 아무리 땀 흘려 노력한다 해도 모두 허망할 뿐이며 다음 세대를 향해 우리가 흘려보내야 할 책임이 어디에 있는지 깊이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본문 15절의 말씀처럼 르호보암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모든 행적은 선지자 스마야와 선견자 잇도의 족보에 기록되었습니다. 영적 불순종의 결과로 이스라엘은 그 후로도 계속해서 전쟁과 갈등을 겪으며 살아야 했습니다. 결국 르호보암은 악의 굴레를 벗어버리지 못한 채 그의 생을 마감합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여호와를 구하지 않은 르호보암은 한마디로 악을 행한 사람으로 그의 인생은 평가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모든 인생들을 평가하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이며 우리의 삶의 기록은 남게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2절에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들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하나님의 나라에도 우리의 삶의 행적이 기록된 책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어떤 업적을 남겼든지 얼마나 대단한 일로 인생을 이끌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성공한 인생이라 할지라도 여호와의 얼굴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지 못하다면 그것은 실패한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각자의 삶에 스스로 책임질 수 있는 믿음과 신앙이 필요한 것입니다. 또한 그 믿음의 유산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도록 자녀들과 다음 세대에게 잘 물려줄 수 있는 지혜도 필요한 것입니다. 세상의 눈과 귀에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 인생의 최종 평가는 하나님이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특별히 9절 말씀에 집중하기 원합니다. 애굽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전 보물과 왕궁의 보물들을 모두 빼앗고 솔로몬이 만든 금 방패도 빼앗은지라. 르호보암의 불순종으로 주인된 하나님에게 속한 모든 것은 빼앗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성전의 보물들을 이방인에게 빼앗기는 수난을 감수하고서라도 르호보암이 회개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회개는 단순히 잘못을 뉘우쳐 후회하는 정도가 아닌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불행히도 르호보암은 잘못을 뉘우쳤지만 여호와를 구하는 만큼의 회개는 아니었던 것입니다. 한참이나 달려가던 길을 멈추고 그 방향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이 진짜 하나님이 원했던 회개임을 간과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회개가 한 번으로 해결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부족한 인간으로서의 회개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계속되어야 하며 결코 멈출 수도 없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평안하고 형통하십니까? 더욱 겸손하여 그분을 찬양하십시오. 혹 하나님의 징계와 교훈의 시간 가운데 계십니까? 그렇다면 죄를 버리고 돌이켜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회복하십시오. 그 어떤 상황 가운데 있더라도 겸손하여 겸비하고 주의 긍휼을 구하는 자를 축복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또 오늘 충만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통치하시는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교만한 인생을 끝까지 인내하시며 언제라도 돌이키기 원하시는 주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지금껏 내가 의지하고 있었던 헛된 것들을 내려놓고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과 언약의 말씀만이 우리의 힘이요 중심이기를 원합니다. 일시적이고 충동적인 믿음이 아닌 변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이 어려움의 시간들을 이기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잠깐의 고난이 힘들어 영원한 약속을 잊은 채 타협하는 믿음으로 대충대충 살아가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과 다음 세대들에게 부끄럽지 아니하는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 그 일이 얼마나 중요하고 복된 것인지 깨닫고 행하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